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요즘 몇 날 며칠 좀 몸이 안 좋아 가지고 좀 두문불출하고 이제 아픈 부위가 좀 가라앉기를 기다리다가 오늘은 하도 답답해 가지고 여기 좀, 아, 산길을 걷기 좋은 곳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운동을 잠깐 하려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서당 운동을 좀 하다가 여기는 뭐 양쪽 길이고 옆에 들어오기 좋은 자리가 있어서 쓱 다니다 보니까 아, 여기 난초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네요. 에, 가까운 지인한테 어, 들은 소문에 의하면 이곳에서 에, 과거에 엄청난 양의 에, 중투가 발견, 발견이 됐다고 해서 여기 또 살펴보기도 좋고 해가지고 잠시 들어와서 주변에 있는 난초들 좀 살짝 살펴보면서 좀 걷다가 좀 쉬고 있습니다. 아, 쉬고 있는 와중에 이렇게 좀 이쁜 난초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한테 구경시켜 주려고 이렇게 잠깐 들어왔네요. 아, 여기 난초들은 뭐 그냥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아직 뭐 특별한 개체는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니기 좋은 길이라 주변에서 운동하면서 예, 난초들 살펴볼까 하네요. 그냥 예, 좀 지나다가 천천히 운동하다가 아, 좋은 개체 발견하면 또 여러분한테 구경시켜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 수강초서당입니다. 아, 조금 걸었더니 아, 조금 힘드네요. 아, 그래도 좀 허리에 힘이 조금씩 들어가는 게 아, 저 운동할 기분이 나네요. 여기는 주변이 좀 조용하고요. 아, 다니기 좋은 곳이라 또 묘도 근처에 있어 가지고 여기 살짝 들어와 봤는데 아, 난들이 또 여기도 또 만만찮게 있네요. 그냥. 아, 그래서 요 근처에 있는 난들 한번 영상에다 살짝 담아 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, 구부려야 되네. 아, 여기도 보니까 난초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. 그 전에 아까도 잠깐 언급해 드렸지만 이 근처에서 좋은 난들이 좀 많이 나왔다는 아, 그런 얘기가 있어 가지고 오늘 잠시 구경해 들어왔는데 아, 여기서 난 개체수는 어마어마합니다. 좀 발자국이 가끔 보이긴 하는데 모르겠어요. 좀 더 이 주변을 아, 좀 탐란을 하면서 조금씩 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다니기는 아주 쉽 좋습니다. 여기는 뭐 이렇게 키 큰 나무에 아, 주변에 좀 아, 풀들도 좀 잡목도 좀 정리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터키촉도 있고 이렇게 좀 뜨문뜨문 나 있는데, 뭐 오늘은 뭐 산책하려고 온 건 아니고, 아이고 주변에 좋은 길이 있고 또 자연과 어울리면서 운동도 좀 한번 해볼까 하고 잠깐 들어왔는데, 아, 요건 제 있는 거 좀 좋은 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. 아, 요즘 아주 그냥 아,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살짝 해, 이제 해볼 것 같으면, 아, 제가 옛날에 큰 사고로 인해서 아, 허리가 좀 많이 이제 부실한데, 아, 그래도 어떻게 좀 한 십몇 년 지나고 나니까 이것이 조금 이제 후유증들이 조금씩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네요. 어휴. 그래서 좀 열심히 운동한다고는 좀 다니기는 다니는데, 아, 요즘 들어서 이상하게 몸이 좀 많이 힘드네요. 그래도 이제 육십 대 초반이니까 최소 못 살아도 한 칠십 대 중반까지는 살아봐야 되겠죠. 그래서 열심히 한번 운동해 보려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지나다 보니까 난초 또 백올이 환한 게 하나 보이네요. 이렇게. 음, 제가 보기에는 그냥 뭐 아롱건 같기는 한데 백올이 너무 깨끗하고, 아, 잎은 좀 약간 뭐 일반적인 그래 난의 모습을 갖고는 있는데 뭐 산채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여기 또 구촉이기 때문에 구촉에도 뭐 별다른 흔적은 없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아마 이제 조만간 녹이 꽉 차서 일반적인 형태의 난의 모습을 보여주실 것으로 보입니다. 꽃이 있는가 한번 살짝 볼까요? 아, 꽃은 아직 없는 걸로. 아, 그래도 목도도 약간 살짝 굵어 보이는 게 아주 난초는 이쁘네요. 자, 또 지나다가 또 좋은 거 있으면 보여드리고요. 아, 인생을 살다 보니까 사람이 참, 아, 뭐랄까, 좀 즐겁게 좀 익어가야 된다는 생각. 음식도 곱게 잘 삭으면 맛있는데 이게 또 썩으면 또 그냥 맛없는 쓰레기처럼, 아, 못 쓰는 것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제 인생의 목표는 그냥 좀 맛있게 익어가자. 아, 나이 한 살 한 살 더 먹기 전에 내 몸 스스로를 좀 맛있게 익혀보자 하는 그런 심산입니다. 해서 뭐 가진 것 없고 좀 힘들게는 살지만 그래도 자연 풍경, 이 좋은 풍경 바라보면서 어, 몸도 건강, 마음도 건강하게 좀 이렇게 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힘드신 분들은 뭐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살아갈 의미가 좀 있는 것 같네요. 저 같은 사람도 이렇게 살아보려고 열심히 움직이는데 이제 몸 건강하신 분들 마음 좌절하지 마시고 좀 힘차게 좀 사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가끔 가다가 뭐 유튜브 영상을 여기저기서 좀 많이 좀 보고는 있는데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좋은 면만 또 보여드리려고 아, 또 힘든 부분들은 싹 제거를 하고 이렇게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경제적으로 좀 너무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고 어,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뭐 조만간 뭐 좋은 소식이 있을 것으로 믿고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살아보자고요. 아, 근데 여기는 난이 또 꽃대도 보이네. 한번 꽃대도 한번 살짝 볼까요? 요거 가시나무는 좀 잘라버리고, 아, 보세요. 이렇게 추운 날에도 겨울 그 추위에도 어, 잘 견디고 이렇게 예쁜 꽃을 아, 좀 물고 있네요. 지금 조금 더 있으면 뭐 예쁘게 꽃이 활짝 피겠지요? 아, 그때를 대비를 해서 또 몸 열심히 만들어 가지고 또 열심히 또 꽃 구경도 좀 시켜드리고 움직여 봐야 될 것 같네요. 아이고, 여기서 좀 아늑하고 햇살도 좀 들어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잠깐 쉬면서 이 난초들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아, 또 꽃에 보면은 살짝 그 오가, 올가져 있죠? 어, 노수변에 이렇게 엽성 좋은 난초 좀 꽃몽오리도 좀 보고 있고요. 잎의 아름다움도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. 아, 어쨌든 오늘 좀 열심히 다녀보고요. 또 좋은 몸 만들어서 또 움직여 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수강초 서당이었습니다.